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들은 항상 존재한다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삼성 에이아이 로봇 대장주 틀림없이 열 배 터진다. 구월이 오기 전 이 종목 꾸준히 사모으세요라는 주제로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이슈와 함께 관심 종목을 미리 정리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아, 우리가 이런 관심 종목들을 미리미리 이슈에 따라서 같이 정리해 두시게 된다고 하면 막상 시장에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기회를 포착해서 수익으로 가져가기가 좋-, 굉장히 좋겠죠. 그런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슈와 함께 정리해서 매번 영상들을 통해서 여러분께 업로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 구독 버튼, 따봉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계속해서 되는 영상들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이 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에 대한 확률 꾸준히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강의 순서는요. 최근 하락하고 있는 시-, 주식시장에 대한 간단한 브리핑을 꼭 해야 됩니다. 요걸 왜 하락한지 알아야 어디까지 하락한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말씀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구월의 로봇 관련된 이슈 일정입니다. 그리고 로봇 대표 종목 대응 전략까지 여러분들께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최근 주식시장이 떨어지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준, 어, 기사입니다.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환율 십삼 년 만에 최고, 증시의 영향은 외국인이 이탈할까라는 내용이죠. 결국에는 외국인이 이탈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빠지고 있다라고 여러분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의 매파적 통화 긴축 신호, 금리 인상을 한다는 소리예요. 금리 인상을 하면, 어, 자연스럽게 시중의 통화량, 그러니까 돈의 양 자체가, 절대적 양 자체가 줄어들게 되죠. 그러면 사람들이 돈이 귀해지게 되고 자연스럽게 주식시장이든 투자시장에 돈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금리, 금리를 인상하면 주식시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 같은 시장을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연고점, 어, 지금 현재 발언에 연, 원달러 환율이 이 거래 연속 연고점을 경시, 갱신한 가운데 십사 년 만에 왔습니다. 당분간 고환, 고환율 추세가 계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다. 전문가들은 환율 급등이 증시에 악영향을 주고 있다며 다음날 발, 다음 달 발표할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후, 어, 외국인 투자자의 반응에 주목했다. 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어, 지금 현재 이십일 금융투자업계 전문가 등에 따르면, 어, 연내 달러화 강세가 연동된 원달러 환율 상승 압력이 유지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이에 따라서 외국인들의 이탈 가능성이 크지만 다음 주 발, 다음 달 발표된 씨피아이 수준도 국내 증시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 어, 예상된다. 이달 환율, 달러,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사십 원을 돌파했다. 이 거래 연속 연고점을 넘어선 가운데 이어서 십삼 년 사 개월 만이다. 앞으로 공개된 칠월 에프오엠씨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의사록에 따르면 미 연준 의원들이 매파적 발언이 확인됐다. 시장에서는 공격적 금리 인상 전망이 강화되면서 환율이 오르는 것으로 분석된다라는 내용이죠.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이야기를 써놨는데요. 이 내용을 다 읽으면 여러분께 굉장히 복잡하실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이번 주에 예정된 잭슨홀 미팅에서 제롬 파월의 의, 어, 의장은 강한 매파적인 발언을 할 것으로 예상된다라는 내용이죠. 이것 때문입니다. 결국에는 이십육 일 날짜로 매파적 발언이 준비됐다는 게 금리 인상 날 것 같다는 내용이죠. 적어도 언제까지는 시장이 빠진다라고 여러분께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장이 이십육 일 정도까지는 보통 불안할 것이다. 근데 보통 이십육 일 전에 이틀 삼 일 전에 보통 시장에 많이 빠지고 그 전까지는 횡보하다가 아마 이십육 일에 어떤 이슈가 나온지에 따라서 상승하든 하락하든 방향성을 가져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지금 현재 급락을 하고 있는 증시 상태여서 여러분께서 많이들 불안해하시는데요. 전 이대로 빠지기보다는 결국 횡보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는 편이라서 여러분들께서 딱히 큰 걱정까지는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당장에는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연속해서 빠지는 것만 하루 정도면 더 빠질 것 같고요. 웬만하면 반등세가 나오면서 지지부진한 이런 지지부진한 횡보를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여요. 자, 그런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가 최근에 많이 빠졌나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아, 시장이 빠진 이유, 하락한 이유는 일단 알겠어요. 근데 많이 빠졌어요. 그죠? 왜 며칠 지나질 않았어요. 하루, 이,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오 일 만에 순식간에 빠져버렸습니다. 그 전에 한 십 거래일 연속, 그러니까 이 주 만에 올랐던 게 일주일 만에 빠져버렸단 말이에요. 왜 이렇게 과하게 빠졌나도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과하게 빠졌을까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증시가 하락한 이유가 결국 환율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금이 빠져나갔기 때문이라고 이미 나와줬잖아요. 그죠? 그럼 이런 외국인 투자자들이 빠져나간 게 왜 이렇게 많이 빠져나갔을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비교해봤어요. 뭘 보고 비교하면 여러분께서 알 수 있냐면 달러 지수. 달러 지수는 전 세계에서 달러라는 게 얼마나 귀한지, 어, 나타낼 수 있을 만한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죠? 달러 선호도를 볼 수 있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가장 비슷하게 차트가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가는데 달러하고 한화, 한국의 원을 비교해서 나타낸 수치가 환율이에요. 정확하게는 이걸, 어, 달, 달러원 환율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욱더 정확하긴 합니다. 우리는 한국에서는 지금 이제 원달러 환율이라고 표현하지 달러 환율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예, 보시면 달러가 앞에 있죠. 달러 원 환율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전까지 우리나라 증시 자체는요, 달러, 달러 지수가 이렇게 과하게 흔들릴 때도요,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은 크게, 그렇게 달러 원 환율은 그렇게 크게 움직임이 크지 않았습니다. 재밌게도요. 그죠? 어, 이게 같이 올라오긴 했어도 가파르기가 그렇게 심하지 않았고요. 심지어는 최근 일봉을 여러분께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일봉 보시면 지금, 어, 지금 현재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 한국 한화가 그렇게 가치가 나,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올라가도 떨어지는 것도 하락하는 것도 상승을 좀 덜 상승하고요. 하락하는 것도 완만하게, 어, 지금 현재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주면서 좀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죠?
지금 달러 지수는 막 들쭉날쭉한데 그에 비해서 우리나라 어, 지금 이제 원하고 비교하는 달러 원 환율은 그렇게 크게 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어떻게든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그래도 괜찮은 편이라서 정부가 개입해서 환율이 올라가는 걸 막든 혹은 그게 아니라 우리나라의 대외, 대내외적 상황이 괜찮아서 투자자들이 많이 빠져나가지 않았든 결국엔 다양한 이유에서 환율이 크게 요동치지 않았던 겁니다. 자, 근데 재밌게도 최근은 오히려 달러 지수보다 어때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달러원 지수, 원달러 환율이 더 크게, 환율이 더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죠. 그죠? 보시면 달러 지수는 전고점을 넘지 않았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원달러 환율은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더욱더 큰 변화가 대한민국에 일어나고 있다는 점인데요. 어, 그러면 과거에는 이렇게 무난하게 잘 지켜줬었던 이 환율이 왜 이렇게 요동칠까? 이유를 찾아봤습니다. 그 이유를 찾아보니까 결국엔 어떤 이유가 있었느냐? 바로 이 이슈 이후로 어, 많이 바뀌었습니다. 바로 미국과 중국, 대만을 둘러싼 전쟁 이슈입니다. 이 전쟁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요, 아시아 지역, 동아시아 지역의 중국, 일본, 한국의 환율이 굉장히 어, 전체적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어, 동아시아에 있는 모든 국가들의 환율이 요동치기 시작했고요. 이런 전쟁에 대한 압박감, 이런 전쟁에 대한 군사적 긴장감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동아시아 지역에 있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빠져나갈 만한 명분을 제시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지수가 과하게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렇게 과하게 떨어지는 현상은 지금 전쟁이 끝나면 이런 전쟁 분위기, 미국하고 중국하고 대만이 좀 화해하는 분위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해결되지 않겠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지금부터 빠지기 시작할 때는 이렇게 과하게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 여파 분명히 있겠지만 여러분들께서 대한민국이 과하게 빠지는 이유가 뭐라고요? 바로 이런 어, 대만, 중국 어, 그리고 미국을 둘러싼 전쟁에 대한 리스크가 작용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요, 여러분들께서 주가가요 안 빠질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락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무슨 소리냐? 너 지금 로봇 관련 종목 추천하면서 어 이런 시장에서도 올라가려고 하는 종목 추천하는 거, 추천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표현해서는 뭐냐면 떨어져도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이렇게 과하게 떨어진 시장에서는요, 떨어져도 다시 올라갈 만큼의 큰 재료가 있는 주식을 찾아야지, 이런 떨어지는 시장 속에서도 올, 바로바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주식들을 찾는 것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후보 종목권이 좀 있긴 한데, 어, 미중무역전쟁 관련 종목에서 있긴 한데, 어, 일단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저는 오늘 로봇 관련 종목들을 설명드리는 건 어떻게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갈 만큼의 큰 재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지금 증시 계속해서 올라갈 때마다 뭐라고 했어요? 현금 비중 올려두세요, 현금 비중 올려두세요 라고 설명드렸었잖아요. 실제 로봇 관련 종목, 어, 이차전지 관련 종목 뿐만 아니라, 어, 원전 관련 종목들, 제가 영상 찍는 거 웬만한 영상들마다 다 싹 다 한번 눌리고 갈, 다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현금 비중을 항상 마련하고 갈 필요가 있다는 설명드렸습니다. 이런 현금 비중을 마련하신 분들은 이번에 굉장히 큰 기회를 잡을 수가 있겠죠. 그 기회 중에 하나가 바로 뭐다? 바로 로봇 관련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제 곧 이어서 대형 이슈가 발표되기 때문입니다. 테슬라 휴머노이드 로봇의 도전, 내심, 어, 웃는 현대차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어, 글로벌 전기차 일 위 업체 테슬라가 인간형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에서, 어, 현대자동차에 도전장을 내민다. 현대자동차의 계열사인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보유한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이 세계 최고 기준으로 평가받은 가운데 테슬라가 내놓은 로봇은 얼마, 어떤 모습일지 관심이 쏠린다. 이십 일 자동차 업계에 따르면 테슬라는 지난해 팔월 처음으로 개발, 개발 계획을 내놓는 테슬라봇 코드명 옵티머스의 시제품에 다음 달 대중에게 공개하기 위한 준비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 정확하게는 구월 삼십일입니다. 유월 일론 머스크 최고경영자는 자신의 사회망 경기 속, 그러니까 에스엔에스에서 테슬라 에이아이 인공지능 데이는 구월 삼십일로 연기됐다며 그때 옵티머스의 시제품을 작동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썼다. 이에 따라 다음 달에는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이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된다라는 내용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재밌죠? 이런 재료가 정확히 구월 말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게다가 이런 구월 말에 있는 데다가 이것은 미국만의 잔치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기업들도 엮여 있죠. 어, 지금 현대차와 관련된 로봇 관련 종목들도, 어, 지금 엮어서 같이 보면은 관심을 가질만 하다라는 거 여러분께서 기존에 바로 포착해서 보실 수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의문이실 거예요. 어, 근데 이거 기술력 많이 부족하지 않나요? 어, 맞습니다. 실제 휴머노이드, 우리가 사람을 닮은 로보트라는 부분이 정말 현실적으로 이행되기 위해서는요, 굉장히 많은 기술력이 필요합니다. 실제 현대차가 보유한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이 기술도요, 어, 실제 로봇이 어, 직접 스스로 움직였다기보다는 사람이 코딩해서, 어, 코딩을 통해서 이런 장애물들을 미리미리, 어, 설정해둔 값에 따라서 움직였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가능했지, 어, 아직까지는 스스로 판단해서 진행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테슬라가 다음으로 준비하고 있는 기술 중에서 어떤 기술이 같이, 어, 지금 이제 주목받고 있냐면 바로 이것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세계 칠 위 수준의 슈퍼컴퓨터 확보라는 내용입니다. 어, 현재 보시면 테슬라가 그래픽 처리 장치를 기준으로요, 세계 칠 위 수준에 달하는 슈퍼컴퓨터를 보유하게 됐다. 지금 소프트웨어적 처리 능력을 키우는 데 집중하고 있다는 내용이죠. 결국에는 처리 능력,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슈퍼컴퓨터까지 확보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율주행 넘어서 에이아이 혁신이다라는 내용이죠. 어, 지난 십칠 일, 어, 지금 이제 외신들의 보도에 따르면 테슬라는 최근 자사의 슈퍼컴퓨터 컴퓨터를 업그레이드해서, 어, 지피유를 클러스터, 어, 클러스터를 갖도록 했고, 이는 지피유 기준 세계 칠 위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자율주행차를 넘어서 인공지능 혁신 기술을 이뤄내려는 행보입니다. 결국에는 무엇? 지금 현재 보스턴 다이나믹스도 조금, 어, 부족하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어, 이 인공지능을 완벽하게 탑재하기 위해서 이 물리적으로는 기술이 많이 발전했는데 에이아이 인공지능 스스로 움직이는 것은 기술력이 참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메꾸기 위해서 지금 현재 다양한 행보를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들 중에서 슈퍼컴퓨터가, 어, 지금 현재 가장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부분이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키우면서도 자연스럽게 로봇 산업이 발전할 거다라는 것을, 어, 기사 흐름들만 간단하게 봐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테슬라는 이러한 방향성을 잡고 로봇을 만들어가고 발전시켜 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웃긴 건 뭐냐? 이게 그러면 그래서 시제품이 나올 수 있느냐? 결국 기업은요, 돈을 벌어야 됩니다. 아, 돈을 벌 수 있느냐? 슈퍼컴퓨터 확보하는 거 알겠고, 에이아이 자율주행 넘어서 에이아이 혁신한 거 알겠고, 휴머노이드 만들어서 이제 대단한 걸 구월 삼십일 날 발표하는 거 알겠는데, 실제 이게 돈이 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아요. 돈이 당연히 안 되죠. 예, 왜냐면 그만큼 기술이 발전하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재밌는 건 뭐냐면, 이러한 기술들, 휴머노이드, 인간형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면, 어, 자연스럽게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뿐만 아니라, 어, 물질적, 물리적 로봇 공학 기술도 발전하게 되고요. 그러한 기술들이 어디에 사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냐? Smart factory, smart factory에 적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최근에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의지는 최근에 보이고 있는 테슬라의 움직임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테슬라 상하이 공장 생산 삼십 퍼센트 확대, 어, 마무리, 세계 일 위 되찾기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말 그대로 생산량을 늘리겠다는 거죠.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상하이 공장의 생산량을 크게 늘려 세계 전기차 생산량 일 위를 되찾기에 나섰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다. 홍콩 일간, 어, 지금에서 일간지에서는, 어, 지금 현지 이십육 일 현지 협력업체 관계자를 인용해서 테슬라 상하이 공장 모델 Y, Y 십이 생산량 이 시, 어, 생산시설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이전보다 삼십 퍼센트 증가한 이천 대로 늘어났다고 보도했다. 테슬라는 또 이번 달 칠 일 종료를 목표로 모델 삼 생산 라인도 개조 중인데 이를 통해서 일일 생산량이 삼십 퍼센트를 증가한 천이백 대로 늘어날 것이라고, 어, 전했다라는 내용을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건 이렇게 개조를 통해서 생산량을 늘리고 늘려가고 있었던 테슬라는요, 최근에 직원을 해소, 해고했습니다. 테슬라 예고 없이 대량 해고, 전, 지, 어, 전 직원들의 피소라는 내용입니다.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 테슬라는 최근 사전 통고 없이 직원들을 대량 해고한 혐의를 피소, 피소했다. 아, 블룸버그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네, 어, 네바다주 소재 테슬라 배터리 공장에서 오 년간 근무하다 최근 해고된 원고 두 명은 십구 일 텍사스주 미국 연방 서부 지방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다. 미국 관련 법에 따르면 단일 사업장에서 한 번에 오십 명 이상 해고할 경우 육십 일 전에 미리 공지한다. 하지만 테슬라는 이달 십 일과 십오 일 원고들에게 해지 통보를 했고 곧바로 해고되었다는 게 원고 측의 주장이다. 원고 측은 테슬라가 지난달부터 공장에서만 오백 명이 넘는 직원을 해고했다면서 미국 내 테슬라 공장에서 해고된 사람들은 집단 소송 자격을 추가, 어, 소송, 어, 자격을 추구하고 있다고 밝혔다. 원고들은 해지 통고 이후 육십 일 어, 분에 해당하는 보상 등, 어, 요구하고 있으며 원고는 측 변호사는 테슬라가 관련법을 완전히 무시하면서 해고했다고 비판했다. 테슬라의 소송에 대해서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은 상태이다라는 내용이죠. 어, 이번에 해고는, 이번 해고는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채용 경자는 최근 채용 비용인 정, 어, 전면 중단하고 채용을 전면 중단하고 직원을 십 퍼센트 줄여야 한다고 밝힌 가운데 이루어졌다라는 내용이죠. 굉장히 충격적이게도 앞뒤 기사 내용이 완벽하게 상반됩니다. 왜? 생산량을 삼십 퍼센트 이상 늘리고 생산량을 전 세계 일 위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개-, 기업이 직원을 해고합니다. 이상하잖아요. 원래 생산 물품이 계속해서 꾸준히 많이 성장하고 많이 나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당연하죠. 직원 숫자가 늘어나야겠죠. 그런데 직원 숫자를 줄여버립니다. 테슬라의 몰아친 칼바람, 자율주행 담당 직원 이백 명 해고. 그죠? 어, 지금 이제, 어, 자리를 가리지 않고 특히나 생산시설뿐만 아니라, 어, 연구원직들도 해고를 계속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가능했을까? 내용이 어떻게 됐을까? 내용에서, 기사 내용에서 간단한 힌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뭐 했다고 했죠? 개조했다고 했죠. 여기 보시면, 어, 어, 생산시설을 업그레이드했다 라는 내용입니다. 생산시설을 업그레이드 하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의 생산량이 증가했다라는 모습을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테슬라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성은 뭐죠? 공장을 업그레이드해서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키워서, 어, 업그레이드 시킨 다음에 당장에 이 진짜 실제 휴머노이드를, 어, 제품을 내놓고 사람과 닮은 제품, 시제품을 남-, 만듦으로써 결국에는 매출을 낼 수는 없지만 이 휴머노이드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연구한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과 로봇 기술을 어디다가 에, 자동차 생산 시설에 도입함으로써 생산 능력을 올리고 자연스럽게 자신의 입지를 굳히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충격적이게도 현, 이 테슬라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 애플의 내용입니다. 시, 시장 침체에도 애플페이스, 아이폰 십사 생산량 안 줄인다라는 내용이죠. 올 스마트폰 출하가 삼 점 오 퍼센트 좀 떨어질 전망인데 아이폰 십삼처럼 어, 구천만 대 생산, 연내 연간 물량도 지난해 수준을 유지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도, 어, <laughs> 신, 새로운 직원은 뽑지 않고 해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이게 여러분들, 그러니까 전 세계 특히나 뭐 테슬라가 좀 더 뚜렷하긴 하지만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이 생산량을 유지하거나 생산량을 늘리는 중에도 직원들을 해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역시나 여러분들께서 제가 앞서 설명드렸듯이 로봇공학이 시대를, 어, 조금씩 사람의 일자리를 차지하고 있음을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죠. 최근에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렸듯이 노조 이야기가 굉장히 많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노조 이야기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라도 기업들은 중장기적으로 역시나 로봇을 도입할 수밖에 없는 가운데 대한민국 삼성전자도 반도체 공장을 백 퍼센트 무인화하겠다라는 이야기를 꺼낸 바가 있었죠. 어, 그런 모습을 살펴봤을 때 역시나 로봇공학 관련된 기업들, 그들 중에서도 가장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테슬라라는 기업이 에이아이 데이를 통해서 이런 로봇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을 발표하는, 어, 일정이 구월 삼십일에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관련된 기업을 반드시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제시해드리는 종목들이 미리 다 급등하진 않을 겁니다만은 반드시 관심 종목에 넣어두셨다가 시장의 흐름에 맞춰서 대응하시면 적어도 늦지 않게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는 설명이 드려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탑쓰리 종목은요, 가장 첫 번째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기업입니다. 지금 포커스가 뭐예요? 로봇공학에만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데 아니에요. 로봇 에이아이 인공지능에서도 포커스를 맞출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셀바스 에이아이, 어, 이 해당 기업이요, 뭐 기업의, 어, 진짜 일단 증거금 백 퍼센트 기업이기 때문에 기업 분석 내용에 들어가서 실적을 보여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기업이 계속해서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적자가 났고요. 전 이십 년도였다면 추천드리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십일 년도부터 슬슬 매출이 나기 시작했고 기업이 정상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업이 적자를 탈피하고 정상화됐다는 이야기는 주가가 당분간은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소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증거금 백 퍼센트가 있어도 나쁘지 않고요. 어, 셀바스 에이아이, 어, 우리나라 국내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가장 큰 파동을 보여준 기업입니다. 주가 실적 괜찮기 때문에 새로운 저가가 형성됐다 생각하시면 되고, 요런 자리에 잘 모아가시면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주목을 받을 때 큰 파동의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기업 반드시 넣어두시고요. 두 번째는 로보로보라는 기업입니다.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 과, 과거 이제 이 직접 로봇을 만들고 조립하고 코딩하고 움직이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사용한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뭐 학생을 비롯해서 어른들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로직을 따르고 있습니다. 어, 요 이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로봇 관련 직접 관련 종목이기도 하고 코딩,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움직이는 기업입니다. 실제 뭐 테슬라하고 직접 관련이 있거나 뭐 실제 엄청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아닐지언정 적어도 테마주성 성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로보로보. 어, 주가가 잘 파동이 나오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단기간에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크게 빠지지 않고 잘 버티는 모습 보여줬으니까 로보로보도 관심을 가지시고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맨 마지막으로는 우리넷이라는 기업입니다. 결국에는 여러분들, 결국에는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결국 슈퍼컴퓨터가 주목된다. 에이아이 인공지능은 저의 꽃은 결국에는 슈퍼컴퓨터라고 보는데요. 이 슈퍼컴퓨터가 가장 가장 크게 발전한 케이스는 바로 뭐냐면 양자 컴퓨터입니다. 아, 미국도 중국도 나서서 엄청난 투자 자금을 수조 원대를 들여가면서 만들고 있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우리넷 같은 경우는 삼성하고 연계돼서 양자 컴퓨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우리넷도 역시나 빼놓지 않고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가장 우선순위로는요, 로봇의 전통 관련 종목인 로보로보, 어, 가장 첫 번째 우선순위, 두 번째는 셀바스 에이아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우리넷 정도 관심 넣어두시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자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이 요즘 많으니까 로보로보 정도를 가장 주목해서 여러분께 관심주로 꼭 넣어두셨으면 좋겠다는 설명 드려요. 그리고 로봇 관련 종목들을 그냥 무자비하게 매수하느냐? 아닙니다. 지금부터 저는 시장이 조금 더 조정받으면서 좀 이렇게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십육 일 날짜로 잭슨홀 미팅이 있잖아요. 잭슨홀 미팅이 주식시장의 금리 인상, 금리 인하를 방향성을 그려줄 만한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 이슈는 반드시 보실 필요가 있는데 해당 이슈가 이십육 일 날짜로 발표됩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늘 이십이 일이니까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전까지는 증시가 크게 빠지거나 크게 상승하지도 않고 아마 내일 정도까지 빠진 다음에 횡보 자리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 횡보 자리를 보이다가 잭슨홀 미팅을 중심으로 상승할지 하락할지 결정이 되는데 저는 일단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 잭슨홀 미팅에 도박을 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과가 나오는 걸 확인하고 잭슨홀 미팅에서 어, 주식시장이 과하게 더 빠진다고 하면 천천히 기다렸다가 저랑 함께 이런 저가 부분에서 매수하고 잭슨홀 미팅에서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와서 증시가 반등할 때에는 반등 시작한다라는 타이밍에 바로 요런 타이밍에 매수를 하시면 어, 여러분들께서 좋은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니까 잭슨홀 미팅 이후에 제가 시장의 상황, 상황에 따라서 로봇 관련 종목들을 매수할 만한 타이밍을 어디를 통해서 이재진의 어, 상한가 랠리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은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는 어플리케이션이고요. 급등 추천주, 어, 무료 급등 추천주입니다. 무료 급등 추천주, 그리고 무료 시황 분석, 무료 시황, 시황 분석, 어, 그리고 무료 자료들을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다운로드도 무료고요. 아이디 만드신 것도 무료고요. 사용하신 것도 무료고요. 그냥 다 무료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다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걱정하지 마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료 급등 추천주, 어, 그리고 시황 분석 자료를 드리고 있는데 여기서 시황 분석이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어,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사이에 제가 시황글을 올려드립니다. 거기다가 제가 로봇 관련 종목, 오늘의 테마 정리에 로봇 관련 종목들을 매수하세요 라고 적으면 그때부터 좋은 종목들을 쓸어 담기 시작하면 됩니다. 한 번에 사지 마시고 한 이 주 동안 나눠서 모아가면 구월달 말쯤에 큰 좋은 수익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 꼭 여러분들께서 지금 로봇 관련 종목들은 반드시 관심 종목 넣어두시고 어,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난 중간중간 주식시장에 어, 어느 정도 단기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수익률 팔십 퍼센트 정도로 삼, 적으면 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급등세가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높은 확률로 짚어드리고 있는 무료 급등 추천주, 미리 추천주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어, 그리고 그 이외에 무료 깁시향에 대한 자료들 여러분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운로드 무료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고요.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신 다음에 무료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거 설치 버튼이 다 무료입니다. 어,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고 클릭하시고 들어가신 다음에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앱스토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무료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고 들어가시면 여러분들께서 백 퍼센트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 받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받고 들어오신 다음에 해당 어플리케이션이 이렇게 띵 뜨거든요. 이렇게 뜨시면 여러분들께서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무료 회원 가입하시고 뭐 여러분들 뭐 이메일 주소, 그 여러분들의 비, 개인적인 그 뭐 어떤 거 사용하실지 모르겠지만 자주 사용하시는 비밀번호, 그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이 성함 정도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 간단하게 정말 최소 정보입니다. 뭐 핸드폰 번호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요즘 개인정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간단하게만 정말 최소 정보 만들어 두시고 여러분들께서 활용하시면 충분히 좋은 어, 정보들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활용하셔서 어, 여러분들께서 함께 이 힘든 주식시장을 이겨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이번 단기 눌림시장이 가장 좋은 종목을 단연코 다시 한번 로봇 관련 종목이라고 설명드리니까요. 로봇 관련 종목들 꼭 여러분께서 알아두시고 어, 반드시 어, 좋은 종목들로 수익 구월 삼십일입니다. 정확한 일정에 따라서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타이밍 잡고 수익을 꼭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 상세한 타임 모른다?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무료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당일 상한가 분석 이 시황글이거든요. 시황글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시황글 매일매일 확인하시면서 내 이가 이 주식을 언제 매수해야 될지 그 타이밍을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영상이 좀이라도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